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칠월 십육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십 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 인치 네트워크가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은 이거 말고도 많은 코인이 올라갔어요. 근데 어, 전일 대비 상승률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면 일 인치 네트워크가 제일 높습니다. 근데 아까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많이 올라간 코인이 있어요. 근데 왜, 왜 일 인치 네트워크가 지금 제일 높게 올라간 걸로 보이냐? 딴 거는 올라갔다가 다 내려왔거든. 예, 아크도 어제 사지 말라 했었죠. 결국엔 네, 바로 떨어졌습니다. 어제 한 백 퍼센트 올린 것 같은데, 네, 백십육 퍼센트 올렸네요. 근데 저희는 그거 사지 말라 했었죠. 더 올라가도 사지 마라. 여러분들이 왜 이걸 사지 말라 하냐면 운 좋게 먹잖아요. 한 번 들어가서 먹잖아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긴다고. 그래놓고 또, 또 들어가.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몰빵합니다. 몰빵. 한두 번은 조금씩 소액으로도, 근데 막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운 좋게 먹었어. 그러면 자신감이 붙어서 운이 자기 실력인 줄 알거든요. 저도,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리는 것들은 세력들만 먹을 수 있지 우리 개미들이 절대 못 먹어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아, 씨, 더 올라갈 것 같아. 막 더 올라갈 것 같고 팔면 안 될 것 같고, 떨어지더라도 막 팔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분명히 떨어지고는 있어도 수익을 보고 있거든. 근데 또 팔면 안 될 것 같아. 왜? 더 올라갈까 봐. 내가 팔면 더 올라갈까 봐. 그래놓고 아, 이거 본전에 팔아야지 하고 본전까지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나오고 있고 어느 순간 계속 이런 악순환이 된다. 근데 그 악순환이 한 번으로 끝나면 되는데 잃었으니까 또 얻으려고 하거든요. 그럼 또 어디서 돈을 가져와요. 뭐 친구한테 빌리든 뭐 회사에 대출을 하든 은행 대출을 하든 빌려갖고 와가지고 또 그것까지 말아먹는다고. 잘 보세요. 지금까지 계속 수익을 봤어요. 운 좋게. 근데 계속 이런 차트만 따라다니다가는 어떻게 된다? 한순간에 망합니다. 망해요. 이게 거의 뭐 구백 원에서 사백 원까지 떨어졌다. 그럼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하 떨어졌잖아요. 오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잖아요. 네, 대충 말하는 겁니다. 정확히는 뭐 제가 암산이 안 돼서. 아무튼 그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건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반토막 나는 거예요. 만약에 일억을 투자했다. 그러면 오천만 원이 날아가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으면 오십만 원 날아가는 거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모아온 수익을 계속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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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런 거 하나에 잘못 걸리면 내 돈까지 갉아먹히는 겁니다. 본전이, 본전에서 끝나면 다행이란 말이, 잘해야 본전이란 말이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신호 드릴 때, 예, 그때 단타를 하던가 아니면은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계속 가져가세요. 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적금하다, 적금하듯이 한 달에 얼마씩 사도 된다 했죠. 근데 알트코인은 그게 아니다. 등폭락이 하도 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올라가도 알트코인은 못 올라가고 다시 떨어지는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잖아요. 두 눈으로. 그걸 보고도 알트코인도 매달 적금하듯이 사야지, 이건 안 됩니다. 알트코인은 특정한 매물대 어느 정도 하락이 왔을 때 그 자리가 중요하다 생각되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든 뭐 단타를 치든, 예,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아크도 그렇지만 계속 뒤로 넘겨볼게요. 일 인치 네트워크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썬더코어도 여기서 쫙 올렸다가 쫙 내렸다고 거의 뭐 한 이것도 반토막 날렸죠. 십에서 오 원까지 떨어졌죠. 네, 오십 퍼센트 날라갔죠. 이런 차트들이 계속 나오는데 뭘 사냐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비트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트가 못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직 하락이 끝난 게 아니에요. 하락하는 도중입니다. 알겠죠? 변곡이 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 가지고 여기서 잘 버틴다고, 아, 비트 이제 버틴다, 이제 무조건 어, 사야 돼. 지금 이런 자리가 또 언제 올지 어떻게 알고, 그러고 샀는데 막 마이너스 막 나오고 더 떨어지고. 절대 이 시장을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고, 이 시장에는 법칙이 없어요. 주식, 주식처럼 법이 보장해 주지 않는다고. 주식에는 관련 법들이 있잖아요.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상 딱 안 되게. 예. 시장 끝나기 전에 삼십 퍼센트 오르면 딱 장마감. 지금 근데 여기 이거는 그게 없다고요. 그런 시스템이 없어요. 정해진 규칙도 없고 누가 얼마를 사서 얼마를 베팅하든 그런 거 정해진 게 없다고. 상관없다고요. 마음대로 맡겨도 된다고. 그래서 세력들이 검은 돈 가지고 여기서 장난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수익을 얻으려 해야 되지, 우리 돈을 계속 뺏기는 행동을 해, 하면 안 된다. <clears throat> 지금 이때까지 올린 거 알트코인들 막 올라간 거 다 먹었으면 여러분들 다 부자 됐죠. 근데 그게 쉽냐고요.
저희는 어디, 어디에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도 모르고 중간에 참여할까 말까도 고민하는데 그 자리가 저점인지 고점인지도 모르고 저희에게 불리한 싸움이라고. 근데 유리하게 만드는 환경으로 해서 덤비려면 어차피 덤빌 거면 유리하게 만들 상황을 만들어서 그때 덤벼야지. 우리가 충분히 진짜 내가 주먹 한 대만 때려도 이길 것 같은 그런 싸움에 <laughs> 참여해서 이기는 거 쉽잖아요. 남들이 다 어, 체력 다 갉아놓은 거 내가 한 방 때리면 끝나는데 그때를 노리자고요. 근데 그게 모, 뭐가 모자라가지고 자꾸 어, 이 솔라나도 가는 것처럼 보여도 더 올라가더라도 아직 매수하지 마라. 왜? 비트가 상황이 안 좋으니까. 알파코코도 여기서 한번 올렸다가 내렸죠. 여기서 올렸다 내렸죠. 근데 여기서도 또 올렸다 내리는데 왜 자꾸 못 사서 안 달랐어요? 도지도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비트코인 캐시는 사십만 원 넘게 올라갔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죠. 비트코인 캐시를 잘 먹긴 했지만 그런 기회를, 이런 기회가 흔하지 않아요. 흔했으면 다들 부자가 됐죠. 근데 그 흔한 기회가 흔하게 안 오니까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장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 먹고 나와서 계속 대기 타다가 어, 시장이 장난치는 것 같아, 세력들이 장난치는 것 같아, 그럼 매수 안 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딱 돈을 넣어가지고 빼면 또 그 돈이 불어나 있고, 내 돈을 지키다 보면 올라가 있어요. 자꾸 이렇게 순식간에 올랐다가 순식간에 내려가는 이런 차트 그릴 때는 구경하는 게 낫다고요, 오히려. 이거 제가 사라 해서 여러분들이 샀어. 근데 뭐 떨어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거나 잠자는 시간에 떨어져 버리면 내가 알려줘도 여러분들은 대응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지 말라 그러고, 하라 그러는 건 아, 진짜 시장이 유리하게 돌아왔구나, 우리한테 유리하구나, 좋은 환경이구나, 그래서 알려주는 거지. 그래서 진입하라는 거지. 그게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사지 말라 합니다, 저는. 왜냐, 여러분들 돈 소중하거든. 내 돈만 소중한 게 아니고. 이캐시도 봐요. 조금씩 올리는 듯 하면서 왜 올렸다가 내려간 이후로, 여기서 올렸다 내린 이후로 어? 한 번에 쫙 올렸다 올렸다 내렸다 계속 그러고 있죠. 지금도 살짝 올린 거 이것도 이것마저도 내리고 있다. 이런 시장에서 뭘 매수하고 뭘 팔고 그러냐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간단하게 한번 보면, 예, 내려간 자리에서 못 올라오고 있다 했죠 아까. 그리고 일봉을 보더라도 변곡이 왔어요. 근데 워낙에 예, 여기 최근 바닥에서부터 잘 올라가줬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은 괜찮게 볼 수 있다. 하지만 주봉을 보면 최근 고점 대비 최근 저점 대비 한 토막도 회복 못 해줬기 때문에 고점 낮추고 저점 낮추는 계단식 하락이 충분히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막 지금이 기회다. 어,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무서워하지 말고, 그런 거 무서워하면 어, 평생 이 코인의 시장에서 못 살아남아. 어? 그런 거 무서워할 거면 적금해. 이런 사람 피하세요. 여러분들 돈 소중한 만큼 지금 세력들이 지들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조금 먹겠죠. 저는 아직도 여기가 하락장이기 때문에 어, 해먹었다는 표현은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물론 해먹긴 했겠죠. 어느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 수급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간단히 볼게요. 음, 거의 비슷하죠. 살짝 올랐다가 조정 오고. 왜? 비트가 못 올라가니까 똑같이 조정 온 거예요. 그러니까 큰 욕심 내려 하지 말고, 오늘 같은 경우도 피르마체인이랑 이것도 올랐다 떨어졌네요. 근데 많이 오른 게 아니죠. 썬더코어 차트가 살벌합니다. 아크도 어제, 어제 사지 말라 했는데 굳이 막 사가지고 먹고 나오신 분들은 좋겠지만, 제발 이런 거, 예, 안 먹어도 여러분들 나중에 좋은 기회 올 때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살까 말까 고민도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